캐나다는 수십만 명의 여행자가 넥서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backlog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. 캐나다 국경서비스국은 이십구만 오천백삼십삼 명 이상의 넥서스 신청자들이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캐나다 넥서스 등록센터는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현재까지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. 씨비에스에이는 캐나다와 미국은 캐나다 등록센터 오픈 시기를 놓고 협의하고 있으며 그때까지 캐나다에 있는 센터는 계속 문을 닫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사월에 문을 연 미국 내 등록센터는 캐나다인들에게 미국 사무실에서 넥서스 인터뷰를 예약하라고 조언합니다. 씨비에스에이에 따르면 만료일 전에 유효기간을 갱신해야 하는 넥서스 카드 소지자들은 보안 검사를 생략하고 넥서스 라인으로 빠르게 통과할 수 있고 유효기간도 이십사 개월이 더 추가됩니다. 넥서스 신청자는 씨비에스에이와 미국 세관 및 국경보호국에서 신청자에 대한 보안 심사를 하고 양국에서 사전 승인이 되면 온라인 포털을 통해 넥서스 등록센터에서 인터뷰 일정을 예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캐나다에서는 보안 심사만 하는데 약 삼십 일이 소요됩니다. 씨비에스에이는 캐나다 넥서스 등록센터가 언제 문을 열 수 있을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